아멘. 조지아에 살면서 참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 주변에 나무가 많다는 거잖아요. 그죠? 나무가 많으니까 새들도 얼마나 많은지요. 들리시나요? 새소리?
네.
네, 시끄러워요. <laughs> 한국에서는 새소리가 들리면 새가 뭐 한다고 그래요?
지저귀인다?
지저긴다 하는데 그걸 운다 그러잖아요. 새가 운다. 근데 미국에 오니까 새가 뭐 한다 그래요? 노래한다 그래요. 야, 참. Bird is cry 하는 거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다 bird is singing 그래요. 똑같이 새가 우는데 한쪽에서는 운다 그러고 한쪽에서는 어? 노래한다 그러고요. 아마도 어떤 사람들은 미국에 침략이 없어서 <laughs> 미국이 한 번도 침략받은 어, 그 전쟁의 역사가 없기 때문에 이 안정된 모습 속에서 그렇게 문화가 형성된 거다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나름 참 맞는 얘기인 것 같아. 맞는 얘기인 것 같아. 예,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이라고 부르지 않고 자연이라고 부릅니다. 자연. 자연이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스스로 자자에 긴한 열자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생겨났다는 거예요. 스스로 생겨났다는 거예요. 뭐 빅뱅 이론이라든지 진화론이라든지 우리가 두 발 딛고 살아가는 이 세상이 그냥 저절로 생겨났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저절로 생겨나니까 그 속에 살고 있는 생물들도 저절로 생겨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나름대로 이렇게 과학적인 논리로 맞춰보려니까 우리가 뭐 원숭이에서 왔다. 요즘 진화론 그렇게 얘기 안 하지만 원래 시작이 물에서 뭐 단세포에서 시작해서 다세포로 이렇게 진화되어져 왔다. 이런 얘기들을 하지요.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걸작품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을 믿고 살아갈 때 우리가 이 세상에 그냥 던져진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셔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이 믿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내 스스로의 내 인생을 평가할 때 그냥 될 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셔서 하나님께서 실행하여 만드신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그런 의미에서 한 번 더 두 사람만 잡고 얘기하시죠. 당신은 하나님의 걸작품이십니다. 시작. 당신은 하나님의 걸작품이십니다. 할렐루야. 한 번 더. 당신은 하나님의 걸작품이십니다. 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육 일의 창조 기사만 봐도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그냥 만든 게 아니라 질서 있고 조화롭게 만드신 것을 알 수 있어요.
육 일간의 창조의 기사를요, 반으로 딱 나누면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나눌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첫 번째 일, 이, 삼에 하나님께서 뭘 하셨느냐? 만들어가지고 나누시는 역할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첫째 날 하나님이 뭐 하시고 나누셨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나누셨어요. 이렇게 한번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첫째 날 빛을 만드셔서 빛과 어둠을 나누셨어요.
나누셨어요.
둘째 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셔서 윗물과 아랫물로 나누셨어요.
나누셨어요.
하나님이 셋째 날 땅을 만드셔서 바다와 육지로 나누셨어요. 이쪽만 나누고 이쪽은 하나도 안 나눠주고 있어요. 다 나눠요, 다 나눠요. 그러면, 그러면 이쪽에 기회를 드려요. 이쪽을 기회를 드릴게요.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은 그렇게 나누어진 공간에 하나님이 창조물을 만드셔서 채우셨어요. 이쪽 지역에는 채우셨어요. 시작! 채우셨어요. 제가 얘기할게요. 하나님이 넷째 날 해와 달과 별을 만들어서 낮과 밤을 주관하도록 채우셨어요. 다섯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물고기와 생물들을 만드셔가지고 바다와 바다에 채우셨어요. 그죠?
채우셨어요.
여섯째 날에는요, 하나님이 예, 땅이 생겼잖아요. 셋째 날에. 그러니까 그 땅에 사는 육축과 어? 또 그 기는 동물들, 특별히 사람을 만들어 채우셨어요. 그러니까 처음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에는 하나님이 만드셔도 어떻게 했다고요? 나 <laughs> 다시 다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하나님이 만드셔서 나누셨어요. 여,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하나님이 만드셔서 채우셨어요. 여러분, 먼저 만들어서 채울 수가 없잖아요. 냉장고도 그 안에 있는 물건들을 다 먼저 빼내야 새로운 물건을 채워넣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 먼저 살게 될 공간을 만드시고 그 공간에 살게 될 생물들을 채우셨어요. 이 단순한 사실만 봐도 하나님이 그냥 무작정 랜덤하게 아무렇게나 세상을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한번 따라하시죠. 질서 있고 질서 있고 조화롭게 조화롭게 창조하셨어요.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도요, 하나님께서 질서 있고 조화로운 삶을 살도록 하시는 것이에요. 사람이 태어나게 되면 어린아이로 태어나죠. 그러다가 인생의 시즌에 맞추어서 청소년기, 청년기, 중년기, 또 노년기의 삶을 거쳐가면서 우리가 인생 가운데 살아야 할, 경험해야 할 하나님의 모습을 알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린이는 어린이 나름대로, 중년은 중년의 삶대로, 노년의 삶에는 노년의 삶대로 인생의 시즌에 맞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 내 청춘 돌려달라. 그 돌려달라는 마음은 알지만 그렇게 돌려달라고 한다고 돌려집니까? 안 돌려줘요. 우리의 한 번의 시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시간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구속하시고 완성하신 재림의 그 시간으로 일직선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 내 인생의 시즌이 어디 있는지를 내가 알고 그 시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인생을 지혜롭게 살게 되는 것이죠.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하나님이 태초에 뭐를 창조하셨죠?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그런데 에베소서 일 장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제가 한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인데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 전에, 언제라고요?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 자녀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시즌에 우리가 어렸을 때 배워야 한다고 얘기하잖아요. 뭐든지. 그죠? 마찬가지로 예수 믿는 것도 어렸을 때 예수 믿는 게 참 중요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은 인생의 시즌에 맞추어서 살아가게 만드셨지만 예수 믿는 것은 창세 전에 이미 우리를 예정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린 아이일 때 예수 믿는 거나 중년일 때 예수 믿는 거나 혹 노년에 예수를 믿어도 우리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믿어지는 사람은요, 아까 전에 새가 지저귀는데 똑같은 새가 지저귀는데 한쪽에서는 운다 그러고 한쪽에서는 노래한다 하는 것처럼요, 똑같은 세상을 살고 있는데도 한쪽에서는 어쩔 수 없어서 사니까 살아야지, 먹고 살려고 하는 거지 하면서 자기의 인생을 그냥 어쩔 수 없어서 사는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은 똑같은 삶을 살 때에도 하나님께서 내 삶에 개입하고 계시지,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시지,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관하고 계시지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쁨과 감사와 기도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모쪼록 우리 귀한 성도님들 오늘 모처럼 참 코로나 때 한 번도 못 나오다가 이렇게 성도님들과 함께 야외에서 예배할 수 있게 되면 또 감사하면서, 평소에도 여러분 우리가 미국에 살면서 참 하나님 만드신 세상 얼마나 좋습니까? 기회에 따라서 많이 경험해 보시면서요. 오늘 새소리가 들릴 때, 야, 하나님이 창조한 저 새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구나. 그냥 어, 자기 먹을 거 살기 위해서 막 애쓰고 수고하는 그 노력도 분명히 있지만 우리가 그러한 모습으로 바라보고 더불어 내 인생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이 야외 예배를 통해서 누리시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전인생을 통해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피아노 반주 잠깐만 해주시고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보니 이 세상이 저절로 기인한 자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이라는 것이 믿어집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그냥 내 삶이 던져진 존재, 의미 없이 살다가야 할 하나의 인생으로 받아들여졌는데 예수를 믿고 보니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그 귀한 성품을 이루는 정말 그 목적이 있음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의 기도를 올리시고 또 우리의 남은 인생 하나님을 더 우리의 말씀과 기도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 속에서 더 잘 깨달아 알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각자의 심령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당신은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하면서 눈 마주치시면서 인사하셨던 우리 귀한 성도들 한두 명 얼굴과 이름을 기억하시면서 축복하시며 우리 통성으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서 참으로 계획하시고 또 실행하시고 그것을 마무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인생 그냥 거저왔다, 그냥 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 한 인생을 살면서 참 다양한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처럼 좋은 일기 가운데 우리 온 성도들 함께 모여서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눕니다. 이 예배를 시작하여서 영광 받아주신 것 감사드리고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내 인생이 그냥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 창조된 존재인 것을 굳게 믿게 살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의 관점으로 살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땅히 와야 할 귀한 성도들 주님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주 어디 곳에 있든지 지켜주시며 또 함께 참여하여서 기쁨을 누리는 우리 귀한 성도들에게 주님 아버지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남은 인생 주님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질서 있고 조화롭게 계획하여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셔서 창세 전에 예수 믿도록 우리를 예정하셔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수를 믿어 구원받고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 더욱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믿음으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러한 앎이 우리의 머리의 삶으로 만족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삶으로 우리의 온몸의 증거로 나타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 인생의 어떤 시즌 가운데서 하나님께 주신 특별한 기회를 가지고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셨는데 그 인생의 연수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더욱더 겸손하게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남은 인생을 사용하게 도와주시고 그 과정 속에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더하여 덤으로 채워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누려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